9월 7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 6장 7절부터 10절 말씀으로 인과응보의 신앙이라는 저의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부모의 뜻을 바로 알고 행하는 자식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옛날 조선시대에는 자녀를 양육하면서 종아리를 때렸던 그 회초리를 갖다가 두었다가 그 자녀가 장원급제를 하게 되면 그 목함 속에 소중히 보관해 두었던 그 회초리를 목함째 주었다고 합니다. 그럼 그를 평생 보관하면서 부모님이 자녀를 때려가면서라도 훌륭한 사람으로 양육하고자 했던 그 뜻을 생각하고 끝까지 바른 삶을 살려고 애를 썼다는 그런 민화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모가 어찌 자식 때리는 걸 재미로 해서 회초리를 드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요즘 망해가는 세대의 젊은 부모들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다 해도 그런 사람은 흔치 않을 겁니다. 자기 자식이 바른 가치를 가지고 인간다운 삶을 살라고 입술을 깨물며 종아리를 때렸지 않겠습니까? 호세아 6장 6절에도 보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얼마나 알고 살아내고 있습니까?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언가, 그 공의와 정의의 뜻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아십니까? 이사야 30장 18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공의에 관해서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비록 죄를 짓고 불의하며 하나님 뜻을 거역하여 삶을 살게 돼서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징벌을 내릴지라도 그들이 뉘우치고 돌이켜 바르게 살고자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징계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도우시게 될 것이라고 그리 말씀하면서 이사야 30장 18절에 구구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징벌이 목적이 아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죄와 악에 대한 합당한 징벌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 본심이 아니라 그의 자녀도 혹독하게 징치해서라도 그들에게 사랑과 인애를 베푸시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거기에 목적을 두었다는 거예요.
이사야 30장 18절 26절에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네 부르짖는 소리에 네게 은혜를 베푸시고 네게 응답하시리라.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든지 너희는 이리로 가라 저리로 가라 할 것이며 주께서 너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겠지만 네 눈이 네 스승을 보게 할 것이고 그렇게 해서 그들이 돌아설 때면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고 그들의 맞은 자를 고치시는 그날에는 그들의 삶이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에서 결코 징계의 목적이 아니로 그들 돌이키기 위해서 바르게 삶을 살아 구원 얻게 하는 게 목적이라는 그 말씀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들은 그저 원망과 불평불만을 할 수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의 뒤에 감춰진 그 돌이켜 복을 주시기 위한 사랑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 앞에 감사와 순종을 하고 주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의지와 각오를 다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그 인생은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고범죄와 자범죄를 저지르게 될 때 그들에게 임하는 게 징벌입니다. 어리석은 이들은 세상의 악한 자들은 여전히 악하고 연약한 의인들은 항상 피해를 당하는 것으로 여겨서 억울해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악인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 공의의 채찍 가운데 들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욥기서 4장 8절로 9절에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가운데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말씀합니다. 결코 하나님의 그 공의의 심판의 징벌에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할 때 사무엘하 7장 14절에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인간관계 속에서 사람을 통해 겪게 되는 그런 고통과 억눌림, 그리고 인생을 통해서 겪게 되는 실패와 고난은 감당하기가 얼마나 괴로운지 정말 죽지 못해서 살아가는 그런 형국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는 깨닫고 돌이킬 때면 하나님의 사랑에 다다르게 되죠. 그렇지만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그런 불의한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잘 되는 것 같아도 그들은 결국 패망에 이르러 지은 죄와 악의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정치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그 중에 과연 몇이나 하나님의 그 징벌에 벗어날 자가 있을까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나 아닌 자나 모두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깨닫고 돌이키면 사랑과 긍휼이 기다리고 있고 아닌 자는 불의의 심판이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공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 6장 7절로 8절에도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우린 정의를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공의가 없는 하나님이나 정의가 없는 하나님이나 그렇게 한다면 그건 반반입니다. 하나님의 양면을 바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 죄악을 깨뜨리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 받는 하나님의 정의에서 구원받고 긍휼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야고보 1장 21절에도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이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으로, 잘된 것은 다 잘된 것으로 그렇게 그냥 무심히 흘러가는 유수와 같이 여겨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죄악에 대해서 반드시 징벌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심은 대로 결과를 거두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고 돌이켜 의로운 삶으로 변화하여 주 뜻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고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은 인과응보와 긍휼의 은혜가 불의와 의와 선을 긋고 있는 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의해서 통치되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시편 106편 3절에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경거망동하면 안 됩니다. 인간의 운명은 결코 재수가 있는지 없는지에 의해서 걸려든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인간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아래 구속된 필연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인생의 결말이 자신의 선택에 의한 필연적 결과임을 깨닫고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깊은 회개와 회심을 통해 자비하신 구속의 은혜 아래 나아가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행위로서는 의롭다고 여김을 받고 모든 이에게 다 칭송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속에 하나님의 공의에 걸려들지 않을 자가 없습니다. 거기에 주님 지켜 행할 자가 하나도 없음을 깨닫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신 주님 말씀이 저희들 가슴속에 늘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행위 의로서 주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바라고 하나님의 용서와 사유하심을 간절히 바라면서 자비와 긍휼의 그 은혜 안에 나아가는 것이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께서 불쌍히 여기사 저희들 주님 의로운 자가 아니라 불의할지라도 우리가 뉘우치고 주 앞에 회개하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아버지께서 받아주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시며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긍휼히 베풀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래서 그로 인해서 아버지 천국에 이르러서 영생의 삶까지도 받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우리가 세상 육신의 삶살 속에서도 어렵고 힘들고 난관에 처할 때도 깨달아서 아버지 앞에 먼저 회개하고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형통한 삶으로까지 인도하실 줄 믿사오니 감사합니다. 육신의 봉고나 아버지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난관에 아버지께서 은총을 베푸셔서 저들을 구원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런 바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모든 이들 계획을 놓고 열심히 기도하며 또 주위에 어려운 이들, 또 이제 꾸지 불손한 그런 이들에게 걸려서 아버지 고통받는 자들, 또 좀 육신의 병고에 있는 자들, 아버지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아버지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 그런 이들을 아버지 함께 하시기를 주님 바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반드시 들응답해 주시옵기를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앞에 은혜 앞에 삶을 주님 깨닫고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서 그 바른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저희들에게 오늘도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